평소와 다를 것 없는 출근길이었습니다. 한 모델이 제 눈을 사로잡기 전까지는 말이죠. 카메라를 켜게 만든 건 임시 번호판을 달고 있는 씨드였습니다. 씨드는 유럽형 K3이자 K3의 해치백 버전입니다. 왜 이 차가 평일 오전에 공도를 달리고 있던 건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냥 시험주행을 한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국내 출시를 고려해 테스트를 진행한 걸 수도 있습니다. 단 여기서 제 짧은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이건 국내 출시를 고려한 시험주행이라는 겁니다. 가장 큰 라이벌인 아반떼가 완전 변경을 하기 전에 K3 라인업을 늘려 준중형 시장에서 기아의 입지를 강화하고자 하는 일종의 히든카드인 셈이죠. 그 말 많은 삼각대에게도 밀리고 있는 현 상황을 뒤엎기에 신차만큼 좋은 건 없으니까요. 그럼 오늘은 어쩌면 조만간 국내에서도 볼 수 있는 유럽에서 완성된 씨드, 아니 K3 해치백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K3 해치백으로 불릴 수도 있는 씨드는 작년 제네바 모터쇼에서 공개됐습니다. 프랑크푸르트에 위치한 기아 유럽 디자인 및 기술개발센터에서 제작됐고 기아 슬로바키아 공장에서 생산 중이죠. 먼저 디자인은 기아 유럽 디자인 센터장 그레고리 기욤에 의해 완성됐습니다. 이전 대비 낮고 넓은 차체는 향상된 운동 성능을 암시하며 차체를 지나는 각종 라인은 완성도 높은 디자인을 실현합니다. 전반적인 생김새는 K3와 다를 바 없습니다. Tiger nose, ice cube LED DRL 등 너무나도 익숙한 모양새를 구현하고 있죠. 실내도 낯익습니다. 수평형 레이아웃 아래 각종 버튼을 보기 좋게 나열하는가 하면 큼직한 floating 타입 센터 디스플레이로 높은 사용자 편의성을 선사합니다. 차체 크기는 유럽 기준 길이 4310mm, 너비 1800mm, 높이 1447mm, 휠베이스 2650mm입니다. 단 동일한 플랫폼의 K3 휠베이스가 2700mm인 점을 감안할 때 유럽 기준 수치는 국내 도입 시 달라질 수 있습니다. 때문에 단순 비교는 괜한 오해를 불러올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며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엔진 라인업은 유럽 기준 1.0 가솔린 터보, 1.4 가솔린 터보, 1.6 가솔린 터보, 1.6 디젤로 구성됩니다. 국내에 들어온다면 기존 K3와 마찬가지로 신규 유닛인 스마트 Stream 1.6 가솔린으로 통일될 가능성이 큽니다. 유럽과 한국은 시장 규모와 환경 그리고 소비자 특성 등 모든 것이 다르니까요. 주행 안전을 위한 품목도 국내 사양에 맞게 전방 충돌 방지, 차선 이탈 방지, 운전자 주의 경고 등이 기본으로 탑재될 전망입니다. 중요한 건 가격일 텐데 이 역시 합리적인 선에서 책정될 것으로 추측합니다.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i30와 비슷하거나 혹은 소폭 낮게 판매가가 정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trim은 유럽에서 숫자 2, 3, GT라인, GT라인 S, GT 등으로 구분되는데 국내에는 기본형의 GT라인까지는 들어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5도어 GT가 있고 또 처음부터 무리하게 trim을 구축하는 것보다 서서히 확장해 나가는 게 판매하는 입장에서도 부담이 덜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이고요. 개인적으로는 씨드, 아니 K3 해치백이 나와서 국내 준중형 시장 선택의 폭을 넓혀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럼 봐주셔서 감사하고 지금까지 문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